Tearing out, tearing out pieces of me to replace the broken pieces of you. Tearing out, tearing out.
화이팅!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너무 새로.
<laughs> 소감이 어떠신가요?
근데 왜 항상 저는 이렇게 맨발로 걷는 거예요?
아, 이, 이게 원래 느낌인 거예요.
네? 아, 느낌.
<laughs>
오빠 되게 돈 많은 사람 같아.
그니까. 굉장히.
어, 그러면 바로 발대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도 되겠습니까?
어, 하십시오.
네.
네. 그냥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이십 분 전에 내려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
<laughs> 오늘 늦지 않게 와주셔서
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, 왜냐면 단기 인턴을 하면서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. 일을 줄 수가 없어요. 일을 주는 사람이. 여러분도 나중에 왜 그런지는 입장을 조금만 바꿔놓으면 금방 이해가 갈 건데요. 키움 드리머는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주도해서 진행하는 일입니다. 키움증권을 여러분
아니, 귀여워서 영상 좀 찍기.
아, 펭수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<laughs>
그러니까 다르다.